사단에게 잡혀서 정신 차리지 못하고 있었을 때 만들어진 게 출애굽 사건입니다. 정신만 차렸어도 오늘 출애굽의 역사는 기록될 이유가 없었습니다. 골로새서 일 장 십삼 절 예수 그리스도가 흑암 권세에서 우리를 건지셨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흑암 권세가 무엇인지를 알아야 돼요. 대통령이 김석원 목사에게 장관으로 부여하면 그 권세가 생기는 것이죠. 흑암 권세라는 말은 사단의 권세라는 말을 하는 것입니다. 창세기 삼 장은 인간을 저주 아래 끌고 가는 권세 잡은 자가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요한복음 십 장 십 절에 보면 대조를 해놓으셨다니까. 사망 권세 잡은 사단의 권세를 가지고 있는 자는 너의 심령을 빼앗고 너를 죽이고 너를 멸망케 하는 자요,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심은 너에게 풍성함을 주려 함이라. 아멘 그래야 돼요. 인간을 저주 아래 끌고 가는 자가 있다. 그래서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 보니까 너희 아비 마귀 거짓말장이가 너를 욕심을 내게 만들어서 끊임없이 육신적 생각을 가지고 인생을 살아가게 만들다가 너를 살인자로 만드는 것이다. 그 속에 진리도 없이 가면을 쓰고 살게 만들 것이다. 잠깐 살고 가는 인생을 계속 속이는 자가 너를 컨트롤하게 될 것이다. 그러면서 고린도후서 사 장 사 절에 그 세상 신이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지 못하도록 너의 마음을 생각을 혼미케 해서 세상 풍습을 쫓게 될 것이다. 요한복음 십육 장 십일 절 십사 절에 보니까 우리가 살고 있는 이 현장이 바로 세상 임금이 장악되어져 있다. 그래서 사람들 속에 들어가서 정사와 권세와 어둠의 주관자가 그 사람을 장악해서 정치를 만들고 경제를 장악하게 하고 문화권을 귀신의 문화로 만드는 것이다. 에베소서 육 장 십이 절. 그래서 변명이 없는 이상한 병들이 생긴다. 이 땅에 살아가는 인간은 문제가 어느 날 들이닥치기 시작한다. 육신의 질병이든 정신의 병이든 변명도 없이 정신병이 찾아오게 되면서 자꾸 진리를 거부하게 될 것이다. 데살로니가 후서요 이 장 구 절 십일 절에 사단의 그 권세 잡은 자가 인간을 장악하고 있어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못하게 하고 진리를 거북게 만드는 것이다. 그들을 멸망의 늪속까지 끌고 들어가는 사단의 역사가 진행된 것이다. 그래서 하나님이 흑암 권세에서 우리를 건지시려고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여자의 후손인 하나님의 아들 되신 예수 그리스도가 사단의 머리통을 벗게 될 때 너희들은 승리하게 될 것이다. 그래서 신약 성경의 십자가라는 죽음을 통해서 부활하셔서 요한일서 삼 장 팔 절에 보니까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니라. 드디어 성취됐다 이 말이에요. 이 축복을 지금 우리 예수랑 가족이 누리고 있기 때문에 지구상에서 가장 여러분을 막을 자 없고 가장 여러분이 응답을 받으며 축복을 누리는 줄 확신합니다. 감격 감격. 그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셔서 우리 인간의 저주를 담당하셨다. 이사야 오십삼 장에 채찍에 맞으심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고 그가 십자가에 짊어지시고 우리의 질고를 담당하셨으니 너희는 해방자라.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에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갈 자가 없으며 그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되는 권세를 주셨느니라. 이 엄청난 축복이 확신을 누릴 때 하나님의 기적은 시작됩니다. 이것을 영접한 사람들에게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되어졌기 때문에 하나님의 나라로 옮기셨느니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기셨느니라. 드디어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나는 그로 더불어 함께 먹고 마시게 하리라. 요한계시록 삼 장 이십 절에 기록되어 있지요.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그래서 어떤 어려움과 어떤 환경이 와도 하나님의 비밀인 예수 그리스도를 가지고 축복으로 바꾸시기를 축원합니다. 이런데도 불구하고 사단의 탈을 쓴 종교가 이 시대를 지금 장악하고 있고, 사이비 이단들을 만들어 놓고 교리적으로 사람을 속여서 자꾸만 여러분의 영혼을 지금 빼앗고 있는 것입니다. 쥐약을 먹이고 있는 거예요. 쥐약을. 쥐약을 먹다 보니까 마태복음 십이 장 사십삼 절 사십오 절에 완악하게 되고 짜증과 신경질과 원망과 갈등과 방황을 하면서 교회 시험이나 들고 교회를 욕하고 목사를 막 저주하고 사단 권세가 부리는 귀신이 그 영혼 속에 들어가 버리니까, 가룟 유다가 사단이 그 속에 들어가 버리니까 예수님을 팔아버리는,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귀신이 충만하니까 사람을 속이고 하나님의 일을 그르치게 만드는 이런 일들을 지금 움직이고 있는 사단의 세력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종교가 무엇을 강조하느냐면 예수 그리스도보다 삶을 강조하는 거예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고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했다. 그런데 자꾸만 삶을 복음보다 강조하다 보니까 사단 권세가 흑암 권세가 그 영혼을 장악해버리는 거예요. 자꾸만 복음으로 하나님의 자녀된 신분 권세를 누려보기보다는 율법주의에 묶여서 죄의식과 죄책감에 사로잡히게 되는 거예요.
자꾸만 눌리고 죄의식이 오고 두려움이 오고 교회를 거부하게 되고 합리화를 시켜야 되니까 핑계를 해야 되고 책임 전가해야 되고 하나님 떠나서 생긴 사단의 성격을 숨겨야 되니까. 그러니까 말씀이 육신이 되신 그리스도보다도 자꾸 선행을 강조하게 되는 거예요. 구제사상 아주 그냥 빵이나 던져주고 긴 옷 입고 내가 이렇게 선행을 하고 있다고 구제 일을 하고 있다고 나오는 거예요. 구제를 빙자해서 자기가 먹고 세울 건 다 챙기고 지 아들들은 막 유학을 보내가면서 온갖 이상한 짓을 다 하는 것이죠. 그래서 행위로 구원을 받고 축복을 받는 것처럼 가면을 쓰고 성도들을 전부 지금 속이고 있는 것입니다. 이게 종교요. 출애굽기를 우리가 들어가기 전에 깨달아야 할 것들이 있다 이 말이에요. 첫 번째, 바로를 여러분이 육신으로 보지 말고 바로라는 이 사람을 사단으로 보세요. 사단의 권세로 장악된 바로 왕이 사단의 역사를 끌고 가는 거예요. 정사와 권세와 어둠의 주관자가 그 속에 들어가 버리는 거예요. 바로 왕 속에. 그래서 오늘 사단이 하는 말을 잘 들어보세요. 이십이 절. 그러므로 바로가 그 모든 신민에게 명하여 가로되 남자가 나거든 너희는 그를 하수에 던지고 살인자, 너희 아비 마귀 살인자. 그래서 바로는 사단으로 보고 애굽을 세상으로 보라 이 말이에요. 이스라엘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보고 우리가 출애굽기 강의를 시작해 나갈 것입니다. 그래서 애굽에서 빠져나오는 길이, 우상을 꺾는 비밀이, 사단의 권세에서 빠져나오는 길이 뭐냐? 바로 유월절이요, 희생제물이라는 것입니다. 다른 걸로 되는 게 아니에요. 유월절 문설주와 인방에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바르는 순간 모든 재앙과 저주가 끊어지는 것입니다. 이 비밀을 빨리 깨달으라 이 말이에요. 하나님은 창세기를 통해서 무엇을 주었느냐? 멸망받지 말고 구원받으라는 거예요. 제일 처음에 하나님의 메시지는 구원받지 아니하고는 절대 하나님의 역사는 없다. 구원받은 사람은 뭔가 열심히 행위로, 선행으로, 구제로, 율법 삶으로 이렇게 되는 게 아니라 언약을 따라가야 된다라는 거예요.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는 반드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지 아니하면 고통을 받든지 눌리든지 망신당하든지 처절한 죽음을 갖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 언약의 목표가 바로 뭐냐? 가는 곳곳마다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거로 통해서 보여주라. 그게 전도와 선교예요. 하나님이 백세 나이에도 힘을 주셔서 아들을 낳게 하셨다. 그 증거가 이삭이다. 전도. 하나님의 그 엄청난 나라의 비전을 가지고 세계관이 열리는 사람에게는 요셉처럼 꿈꾸는 자로 하나님이 축복해 주실 것이다. 선교.
아무리 인격이 이상해도 언약을 붙잡고 후대에게 언약을 전달하는 사람은 하나님이 쓸어버리지 아니하고 그 이름을 바꾸어서 이스라엘이라 하리라. 야곱. 이 엄청난 구원과 언약, 하나님의 말씀과 전도와 선교를 깨닫지 못하면 어느 날 노예로 전락하고 전쟁이 일어나고 기근이 들이닥치고 핍박이 오고 재산을 탕진하게 되고 망신당하고 재앙과 저주가 따라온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땅에 사는 날 동안 더욱 고생한다라는 말입니다. 이걸 알려주는 것이 창세기하고 출애굽기. 어린 양의 피, 메시아, 여자의 후손, 도피성, 방주, 한마디로 말하면 예수 그리스도. 이 비밀을 알지 못하면 그 인생은 처절한 죽음의 낙으로 떨어지게 되고 고생하며 유리방황하며 슬퍼 이를 갈며 영원한 지옥까지 떨어지는 것이다. 그래서 출애굽기에 기록한 목적은 구원받은 자만이 가나안 땅을 정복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 축복을 여러분이 받아야 돼. 누가 받아요? 그럼 이 시대에. 하나님이 없다고 하는 이 시대, 하나님을 오판하는 이 시대, 하나님을 핍박하는 이 시대, 하나님을 향하여 하하하하 이렇게 비아냥거리고 웃는 이 시대, 우리 예수사랑교회 가족들이 받아야지. 이런 때 막 다 같이 나서 아멘 그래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이 애굽에 들어가게 된 동기에 대해서 제가 오늘 설명하려고 그래요. 후대를 남기지 못해서 찾아오는 문제예요. 언약 전달자가 없어서. 자, 그러면 아브라함의 애굽에 들어간 동기가 뭐냐? 아브라함의 예배 실패의 결과로 인해서 이 재앙을 받게 된 것입니다. 창세기 십오 장 구 절서부터 십사 절에 예배 실패를 통해서 반쪽 예배를 드려서 막연한 예배. 여러분이 말씀을 막연하게 듣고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면 하나님도 여러분을 무시한다고 그랬고, 막연하게 들으면 막연한 응답이 온다고 이야기했어요. 그래서 사단에게 잡히지 말고 정신 차리기를 축원합니다. 권세 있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못하게 하는 이 더러운 영아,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내 손에서 저주받고 떠나갈지어다. 막 이래보세요. 막 거울 바라보고 삼십 번만 하면 확 빠져나가. 그냥 안 한다니까 안 해. 그래도 그렇지. 나 인격 이렇게 할 수 있어? 끼는 소리 하지 마세요. 그놈이 사단이고. 창세기 삼 장의 사건이 인간의 저주와 실패 속에 갇혀 있었던 인간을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여자의 후손 예수 그리스도가 뱀의 대가리를 밟을 때 여러분 회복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걸 가르쳐줬는데 여기에 대해서 막연하게 생각한 거예요. 이거 놓쳐버리면 다시 가야 돼. 그래서 계속 듣고 있어라. 확 빠져나간다니까 진짜. 여러분 안에 하나님 떠나서 생긴 사단의 그 성격이 안 빠져나가면 자꾸 말씀을 대충 반쪽으로 예배를 드리다가 실패하는 거예요. 이게 아브라함의 실패예요.
하나님의 자녀들이 사단에게 잡혀버려서 애굽 땅에서 노예 생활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지금 이 땅에. 지금 하나님의 자녀들이 신분 권세를 잃어버리고 하나님이 내가 너와 함께 하시며 볼지어다 세상 끝나는 날까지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며 너는 되어지는 축복을 내가 주리라고 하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노예로 전락했다 이 말이에요. 눈을 떠야 돼요. 창세기 사 장에 보니까 가인과 아벨이 있었어요. 사단이 네 집 앞에 엎드려 있느니라. 육 절에 보니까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여자의 후손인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다스리는 권세를 주었는데 왜 다스리지 못하느냐. 그래서 얻어맞아 죽은 놈이 아벨이요. 무엇을 사용하지 않아서 당했어요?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노아는 이 언약을 붙잡았다 이 말이에요. 하나님이 없다고 하는 시대로 살았는데 모든 사람들이 네피림이라고 얘기했어요. 귀신에 충만하여 시집가고 장가가고 먹고 마시고. 그래서 죄악이 관영했다고 돼 있어요. 그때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창세기 삼 장 이십일 절 피의 언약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렸다고 돼 있지요. 그래서 하나님은 노아를 향하여 완전한 자라고 이야기했고 그는 당대 이 시대의 의인이라 하나님의 말씀을 회복시킨 자가 됐다 이 말이에요. 창세기 육 장 팔 절 구 절에 보니까 당신의 계획을 노아에게 보여주는 거예요. 방주를 지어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 들어가는 자는 심판을 받지 아니하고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로 가게 될 것이다. 창세기 팔 장 이십 절 이십일 절에 보니까 드디어 구별한 셋까지도 피제사를 지냈지요. 그래서 노아는 축복을 받은 거예요. 그런데 아브라함은 창세기 십이 장 하나님께로부터 선택을 받아서 피 흘림 없이는 죄사함을 받지 못하고 사단의 권세에서 빠져나올 길이 없고 우상을 꺾을 길이 없다고 그래서 부르심을 받아 바벨탑 사상, 인본주의, 이기주의 사상을 끊어버려라. 완전 바꿔라. 바벨탑 사상과 갈대아 사상을 버려라. 우상 사상, 미신 사상, 이것을 전부 다 바꿔라. 그래서 젖과 꿀이 흐르는 땅, 내가 지시할 땅, 메시아가 태어날 땅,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의 주인공이 오실 그 땅을 향하여 가라. 그리하면 내가 너를 복의 근원으로 삼을 것이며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축복할 것이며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라. 자, 그런데 가나안 땅에 가자마자 기근이 들어버리니까 유턴을 해요. 사단이 즉각 개입해버리잖아요. 바톤 주자를 못 만들고 언약을 성취하지 못하도록 지금 사단은 활동하고 있음을 명심하시고 정신 차리기를 축원합니다. 기근이 들어오니까 인본주의 생각이 딱 온 거예요. 환경에 눌려버린 거예요.
내가 이러다가 굶어 죽고 내 처자식이 다 죽을 거 아니냐. 생각의 순발력을 따라가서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지도 않았는데 자기 생각으로 임의적으로 가는 거예요. 자기 기준에 따라. 그래서 마누라를 팔아먹는 진짜 인생 쪽팔리게 사는 거예요. 그것도 내 한 목숨 살리려고 내 아내를 팔아먹은 아브라함. 결국은 하나님이 그를 또 끄집어내서 재산을 가지고 나오게 만듭니다. 불신자의 재물까지도 사기를 쳐서까지도 하나님은 빼앗아버립니다. 결국은 상수리나무 숲을 근처에다가 또 이런 단을 쌓고 피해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면서. 그런데 그의 조카 롯은 예배를 모르는 사람이요, 아브라함의 혁띠 잡고 따라온 사람이요. 예배를 모르는 사람 결국은 망하게 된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그 조카가 망하니까 아브라함을 삼백십팔 명을 거느리고 롯을 구출하게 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이 도움을 주지요. 피의 언약을 가지고 있는 자가 나가기만 하면 하나님이 역사해 버리십니다. 완전 대파해 버려요. 그리고는 롯을 구출하고 소돔 백성들을 데리고 나옵니다. 그때 숨어서 떨고 있던 소돔 왕이 당신이 내 백성을 이렇게 구원했고 저 연합군대를 물리친 당신은 이 땅에서 사시오. 모든 연합군대로부터 취한 물품을 당신이 취하시오. 이때 아브라함이 놀라운 신앙을 고백을 합니다. 나는 하나님께로부터 축복을 받는 사람이지 사람으로부터 받는 존재가 아닙니다. 보세요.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창세기 삼 장 이십일 절 피의 언약을 맛본 아브라함에게 신앙 고백이 실오라기라도 취하지 않겠나요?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으로만 살겠습니다. 자, 그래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축복하셔서 나는 너의 방패요 나는 너의 상급이 되리라. 이때 하나님께서 더욱 큰 축복을 주실 것이라는 것을 아브라함이 딱 깨닫고, 하나님, 나는 무자하오니 내 종 엘리에셀이 나의 후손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랬더니 아니다, 아브라함아, 네 몸에서 난 자만이 후사가 될 것이다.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창세기 삼 장 이십일 절의 비밀을 알지 않고는 절대 내가 세우지 않을 것이다. 그리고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창세기 삼 장 이십일 절의 피의 언약을 가지고 있는 자는 죽은 것 같아도 살아나는 역사가 시작되는 것이다. 바로 이후에 아브라함이 실수를 해버린 거예요. 피의 흘림 없이는 안 되는데 다 쪼개고 다 쪼갰는데 뭐만 안 쪼갰느냐면 새 저까지 건 뭐 굳이 쪼개야 되겠냐. 새에게 피를 흘리지 않게 한 거예요. 요게 실수예요. 이것 때문에 사백삼십 년 동안 노예로 전락해버린 거예요. 작은 불신앙 하나가. 반쪽 예배를 드려서 영적인 싸움하지 아니하면 이렇게 당하는 거예요.
참으로 자신의 신념을 가지고 믿는 그 믿음은 응답이 있는 것처럼 느껴지지만 속이는 사단의 전략입니다. 응답을 많이 받는다고 떠들고만 다니지 그건 교만과 이미 사단에게 잡힌 사람입니다. 실수를 하게 되죠. 자기 기준으로 하나님께 또 예배를 드려지는 이런 모습을 갖게 되는 겁니다. 바리새인들의 실수가 바로 뭡니까? 이 독사의 새끼들아, 회칠한 무덤아, 너희들이 사람 보기에는 뭔가 응답을 받는 것처럼 길거리에 서서 시장에 서서 기도를 많이 하는 것처럼 너희들이 다니고 외치는 것 같지만 하나님은 너의 기도를 들어주시지 않는다. 다윗이 어떤 사람입니까? 엄청난 응답을 받고 엄청난 성들을 차지하고 엄청난 땅들을 차지하고 나서 인구를 한번 조사해봐라. 자기를 나타내고 싶은 마음. 그래서 교만과 불신앙이 들어갔었을 때 이스라엘은 드디어 이유가 없는 재앙이 들이닥치기 시작합니다. 전염병이 들어와가지고 백성들 칠만 명이 죽어버립니다. 막 아무리 막아도 안 되어지는 거예요, 이 재앙이. 하나님 앞에 예배를 잃어버리고 하나님이 내게 주신 축복만 자랑하다가 불신앙과 인본주의에 빠져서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는 예배를 잃어버린 거예요. 사무엘하 이십사 장 십팔 절에 보니까 타작마당에다가 소 한 마리를 피를 흘리게 만들고 쪼개서 장작에 태워서 하나님의 앞에 번제를 드렸었을 때 언제 재앙이 들이닥쳤는지도 모르게 사라져버립니다. 재앙이. 여러분, 이 땅에 지금 교회는 많고 교회 다니는 사람은 많은데 언약을 전달할 후대들이 없는 거예요. 언약을 잃어버리는 이 시대에 언약을 붙잡고 하나님의 축복을 붙잡고 이 세상을 정복해 가십시다. 후대를 살리고 지역과 민족 복음화를 위하여 사십만을 놓고 기도하고 세계복음화 일천만 전도 제자들이 일어나기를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해서 최고의 축복을 받는 우리의 사랑 가족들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참으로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하나님의 자녀들이 이 시대에 지금 사단 권세에 묶여있는 자들을 끄집어내기 위하여 모인 주의 백성들이 이곳에 있사오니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창세기 삼 장 이십일 절의 피의 언약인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이름의 권세가 사실적으로 증거되어질 때마다 놀라운 하나님의 기적이 시작되게 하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